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제 예수님께서 한 여인을 만나시는 사건, 그 사건을 저희가 보았고, 이제 오늘은 이제 그 회당장 야이로와의 그런 사건을 좀 함께 살펴보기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거라사인의 지방에 가셨다가 이제 다시 배를 타고 갈릴리에 오시자 큰 무리들이 예수님 앞에 모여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회당장 야이로라고 하는 인물이 주님 앞에 나와서는 예수님을 보고 그 발 앞에 엎드렸습니다. 자, 그리고는 그가 간곡히 이르기를 내 딸이 죽게 되었으니 오셔서 그녀에게 이렇게 손을 얹으셔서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해주시옵소서, 이렇게 간구합니다. 자, 여기서 이 죽게 되었다라고 하는 말은 죽음의 문턱에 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 내용을 마태복음이나 누가복음에서는 이미 죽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심각한 상태에 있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이와 같은 상태에 있는 딸을 위해서 이 아버지 야이로가 의사가 아닌 예수님을 급히 찾아왔다는 것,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22절 말씀에 예수님을 보았다 라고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 말은 단순히 그가 예수님을 눈으로 보았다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알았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이미 앞서서 예수님께서 갈릴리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그 더러운 귀신 들린 자를 회복시키시는 그러한 일들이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 안식일의 주인이자 회당의 주인으로서 하시는 모든 일을 이 사람이 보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병자를 고치신 일들이 소문이 파다하게 퍼진 상태였습니다. 결국 그는 자신의 딸을 고치실 수 있는 분이 다른 사람이 아니라 딱 한 분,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이 사실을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예수님 앞에 찾아와서는 주님 앞에 엎드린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믿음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이렇게 표현합니다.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
이 회당장 야이로에게는 행동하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가 믿음만 가지고 그냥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 직접 찾아가는, 그리고 그에게 그 앞에 엎드리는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요, 그냥 피상적으로 우리가 인식하는 것, 그것에 불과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는 행하는 믿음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행하는 믿음, 행함이 있는 그 믿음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이 회당장 야이로가 행하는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서 그 앞에 엎드렸던 것입니다. 이런 야이로와 같은 행하는 믿음, 이러한 믿음이 또한 우리들의 믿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회당장의 말씀을 들으신 예수님께서 그의 집으로 가는 중에 혈루증을 앓던 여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 회당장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굉장히 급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빨리 가셔서 자신의 죽어가는 딸에게 손을 얹으셔야 하는데 가시다 말고 지금 멈춰 서신 겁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여인과 대화를 나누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중간에 딱 끼어진 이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이 회당장 야이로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 싶으셨을까요? 오늘 이 본문의 사건처럼 하나의 커다란 사건 안에 중간에 다른 사건이 딱 삽입되어 있는 이런 형태를 성서학에서는 이 샌드위치 구조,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성경은 이와 같은 구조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그리고 그가 어떤 일을 행하시는지 그것을, 그 행하시는 일들을 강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강조하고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사건이 공교롭게도 이와 같은 샌드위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여인과의 대화를 통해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이 말씀은 분명히 여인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이 말씀은 그곳에 있는 회당장 야이로에게도 하신 말씀인 것입니다. 즉, 네 믿음이 너의 딸을 구원할 것이다.
그런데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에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회당장 야이로의 집에서 사람이 와서는 딸이 죽었다는 기별을 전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해요. 선생님을 더 괴롭게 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서 이 죽었다라고 하는 이 말은요, 이 죽음으로 말미암은 분리, 나눔, 여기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제는 죽어서 영이 떠나고 더 이상 우리와 함께 할 수 없는 상태, 완전히 분리된 상태가 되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더 이상 소용이 없습니다. 이 얘기예요. 더 이상 희망이 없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소용이 없습니다. 그러니 이제 더 이상 예수님을 귀찮게 하지 마십시오. 지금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믿음이 구원한다 라고 말씀을 하신 것과는 완전히 정반대되는, 이제는 모든 것이 끝났으니 포기하라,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이 흔들리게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이런 것과 같이 우리의 믿음을 흔들리게 하는 말들, 이런 말들이요, 사실은 우리의 삶 속에서도 종종 들려옵니다. 이제는 안 돼. 이만큼 했으면 충분해. 더 이상 어떻게 하겠어? 참 타당하게 들립니다. 이런 말들이 너무나 자연스럽게 우리들의 마음과 생각에 싹 젖어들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은 그런 마음이, 그런 말들이 우리의 믿음을 딱 접어버리게 하는 이런 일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안 될까요? 정말 이 정도면 충분할까요? 정말 더 이상 어떻게 할 수 없을까요? 이와 같은 질문의 해답을 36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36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이 문장 중에서 어디에 방점을 두시겠습니까? 우리는 일반적으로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는 이 말씀에 집중을 합니다. 그렇죠? 그러나 저는 곁에서 들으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라는 부분에 방점을 두고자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곁에 계셨다는 것입니다. 바로 지금 옆에 계셨다는 것입니다. 회당장 야이로가 딸의 문제로 예수님을 찾아온 그 순간부터 그 딸이 죽었다는 소식이 들린 지금까지, 아니 더 나아가서는 이제 잠시 후에 그 딸이 다시 살아나는 그때까지 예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지금 이 시간에도 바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만난 그 순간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우리가 지금부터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모든 시간들까지 우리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것입니다. 어떤 일이 있더라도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계시면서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을 그 옆에서 바로 같이 바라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런 예수님께서 우리의 사정을 모르시겠습니까? 너무나도 잘 아시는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 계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주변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다 보고 듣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이와 같이 주님께서 항상 곁에 계시는 이 은혜, 이 은혜가 여러분들의 모든 삶에 늘 동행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곁에서 들으시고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고 말씀하신 이 예수님께서 회당장의 집에 딱 도착을 했습니다. 이미 그곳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떠들고 울며 심히 통곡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이 상황 어떤 상황이겠습니까? 이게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사람들이 모여서 떠들고 울며 심히 통곡했다라고 하는 것은 그곳에 모인 사람들이 이미 소녀가 죽었다, 우리의 곁을 떠났다, 분리되었다 라고 하는 이 사실, 이것을 인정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당연하죠. 실제로 죽었으니 당연합니다.
그들은 더 이상 희망이 없다는 것, 그리고 더 이상 소생의 가능성이 없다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소녀를 위해서 애통하며 애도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 모여 있었는데 정작 이 사람들은 전부 다 무엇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까? 이 소녀의 죽음에만 집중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누구도 그녀의 생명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아니, 엄밀히 말하면 그 소녀에게 생명을 전해줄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곳에 누가 찾아오셨습니까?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어요. 생명이 떠나간 그 자리에, 그 누구도 생명을 전해줄 수 없는 그 자리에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찾아오셨다는 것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녀에게 생명을 전해주시기 위해 오셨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 많은 사람들은 죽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할까요? 영혼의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까요? 많은 경우 관심이 없습니다. 자신에게 죽음이 굉장히 먼 훗날의 얘기로 생각을 해요. 지금 당장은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 자신의 영혼의 문제에 관심이 있겠습니까? 타인의 영혼의 문제에 관심이 있겠습니까? 아니요. 관심 없습니다. 그나마 관심이 있는 경우에 다양한 이야기들을 이야기합니다. 막 다양한 이야기들을 풀어놓지만 실제로는 무의미한 소리를 늘어놓을 뿐입니다. 이것이 맞다, 저것이 맞다 이야기들 많이 합니다. 그러나 그 역시도 생명을 전하지는 못합니다. 그나마 교회에서는 복음을 전하죠. 복음을 전한다고 이야기는 하는데 그렇게 전해지는 말로만 과연 생명이 전해질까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자리에 찾아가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찾아가실 때에만, 예수님께서 찾아오실 때에만, 그때에만 참 생명이 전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생명이 얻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기도해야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주님, 이 자리에 찾아오셔서 이 영혼에게 찾아가 주시옵소서. 뿐만 아닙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야 할 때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주님, 나에게 찾아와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새로운 생명을 얻으신 그 증인들이 바로 여러분들 아니십니까? 오직 한 분 예수님만이 그 소녀의 생명에 관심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회당장 야이로의 집에서 떠들며 울고 통곡하는 그 사람들을 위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아이가 죽은 거 모르셔서 이렇게 말씀하실까요? 예수님께서도 분명히 아이가 죽은 것을 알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이유, 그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요, 이 죽음에 대한 관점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죽음은 분리, 단절된 것이었습니다. 한 번 죽으면 더 이상 관계를 할 수 없는 그러한 것이 사람들의 입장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래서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죽음 이러면 모든 것의 끝을 이야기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다음은 생각하지 않는 거죠. 그러나 예수님의 입장에서는 죽음은 분리되고 단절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죽음이라고 하는 과정을 거치지만 다시 깨어나서 영원한 생명을 이어가게 될 것이라는 것, 그것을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께서는 이 잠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얻게 될 부활의 약속을 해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사람들은요, 이 예수님의 말씀을 비웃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믿음이 없는 사람들을 다 내보내시고 아이의 부모와 자기와 함께한 자들을 데리고 아이가 있는 곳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리고 아이의 손을 잡고 달리다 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이의 손을 잡았다 라고 하는 게 어떤 의미일까요?
이 잡았다라고 하는 것에는 강한 의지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권위, 당신의 권능 아래 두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소녀의 손을 잡았다는 것은 그 아이의 죽음과 그 아이의 생명을 모두 다 주님의 권능 아래 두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일어나라 라고 하는 이 말씀, 명령어로 지금 쓰여져 있습니다. 일어나라. 즉각적인 반응을 요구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실제로 이 아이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일어나서 걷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지금 일어나다라고 하는 이 말이요, 죽었다가 다시 부활했다라고 하는 그 단어가 아닙니다. 여기서 일어났다라고 하는 단어는 마치 잠에서 깨어나서 일어나는, 그냥 매일 아침에 일상적으로 우리가 활동하는, 또는 여러분처럼 의자에 앉아있다가 일어나는 굉장히 일상적인 단어입니다. 그런데 이 일어나다라고 하는 단어가 성경에서는 부활이라고 하는, 다시 살아나다라고 하는 단어와 같은 의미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잠이라고 하는 것은 죽음이 아니라 다시 깨어날 하나의 과정이다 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부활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 아이에게만 약속된 것이겠습니까? 아니요. 그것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약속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와 같은 일을 현장에서 바로 보여주시면서 그곳에 있던 수많은 사람들, 그곳에 있던 믿지 않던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이 사건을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이 아이가 몇 살이라고요? 12살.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앞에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 몇 년 동안 혈루증을 앓았다고요? 12년. 그녀가 12년을 앓았던 것, 그리고 이 소녀가 12살이었던 것, 우연일까요?
성경에서 12라고 하는 숫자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성경에서 12라고 하는 숫자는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한 나라가 주님 안에 세워질 때 그때 12지파를 통해서 이 나라가 세워졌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제자 12를 택하실 때 그 의미가 새로운 나라를 건설하시겠다라고 하는, 즉 하나님의 나라, 복음으로 통치되어지는 새로운 시대를 건설하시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었습니다. 혈루증을 앓던 여인의 12년, 이 어린아이 12살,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뭐겠습니까? 새로운 나라의 회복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새로운 나라의 회복의 시대에 바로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고 계신 것입니다. 이와 같은 부활의 약속이 우리들에게 약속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다가 마지막 잠이 들 때가 올 것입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이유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의 생명을 주관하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우리를 순간의 잠에서 다시 깨어나게 하실, 그리고 새로운 나라를 완성하실, 그 새로운 시대를 인도해 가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에게 부활을 약속해 주고 계십니다. 주님의 동행하심이 그리고 그 부활의 약속이 여러분 평생의 삶 가운데 늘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